아, 차도 못하다.
내 죽이는 거 봤지?
아직 안 지킴.
황현이가 <laughs> 바다에 빠진 걸, 빠진 거 아이가?
아야, 아직 날고 있을 건데?
빠졌지.
어차피 못 살리잖아.
어.
응, 못 살려.
막판이네. 열한 시. 우리 십일 등 들었나?
십 등 안에 들어야 돼.
몇 판, 몇 판 남았노?
막판 해야 돼, 막.
어, 아이 피가 죽는다.
몇 판 남았노? 한 판만.
한 판.
오케이. 어떻게든 살아남자.
어? 여기가 큰 공, 어? 뭐, 뭐야, 이거.
어, 위치 바뀌었네.
바뀌었네?
내가 내릴게, 대충.
그렇지.
길을 모르겠다.
어, <laughs> 대충 내린다 했더니 같이 내려.
자전거 구함.
어. 야, 야, 모신나강.
그런 거 안 쓴다.
모시모시. 야, 내 구상 안 주나?
어? 나 구상 없는데?
내가 먹을게.
그, 그래.
<laughs> 빈정상했다.
<laughs>
괜찮?
<laughs> 배율 필요함?
사배 있다.
뛰어. 노배율. 아, 옛날에 맞다. 이렇게 생겼었구나. 맵 참 거지같이 생겼.
엠포 쓰레기야? 옛날에 엠포 좋았는데.
옛날 엠포가 아니라서 쓰레기.
그냥 추억 삼아서 한번 써볼래 했더만. 쓰레기라 안 되겠다.
그냥 베리, 베릴 미만잡이.
오케이.
근데 총이,
베릴이 그게 없으니까 반동이 없으니까.
그 에미사.
나 에미스.
서로라.
수직 다 필요하지. 아니 아니 배율 배율.
네. 감사합니다.
사배 있습니다.
육 배 있습니다. 그거 그딴 거 버려라.
두 개나 있나?
두 개나 있지.
아, 칠탄 총 안 나오나? 씨. 총 이슈인데.
칠 탄 에이알 구함.
응.
아, 짬로자라 쓰래.
일단 짝꿍에 먹을 거 많긴 해.
일단 짬로자 하나 들어주고 씹어버려야겠다. 부상이 하나도 없네.
나 보자.
오케이. 고정기구.
이 천막 다 털었어?
아니, 밑에 한 개도 안 터. 어떻게 터는지를 모름, 여기.
여기 여기 엠이사.
나도 왜 어째 트는지 모르겠다. 별 수는 있나 여기?
창고 같은 데 가야 되나?
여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.
여기 스르륵 있다. 저 배율.
서르륵 있어. 어, 육 배 개꿀.
배율.
에이알 소음기.
어, 됐다.
라이트 그레이.
나는.
에이알 소음기 필요하신 분?
공기 있으면 좋고.
받아가세요.
여기 에이스 있다, 에이스.
어디?
에이알 필요하지 않, 필요하다 안, 안 했어?
에이알 필요해.
그 뒤에 에이스. 어.
요 에이알 보정기?
보정기 있습니다.
여기 엠투포.
나 엠투.
구상이 한 개다. 실화가.
나 이제, 나 이제 두 개.
붕대 열다섯 개 챙겼다. 가자.
올라가, 올라가면서 털자, 올라가면서.
고고! 우리 차.
아, 어딨어?
저 끝에.
요, 요, 여긴, 여기엔가 지금 당근 하나 있거든, 당근.
아, 뭐야, 걸어온 거야?
어. 아, 없어.
걸어. 어.
클래식이라 그런가 차가 뭔가 안 뜨는 건
또 뜰 때는 겁나 많이 떠.
당근하고 오토바이.
뭡니까 이거?
멈출 생각을 안 함. 어어, 잘못, 어, 지도 본다고.
그 앞에 차 한 대 더 있다.
다 갈아야 될 듯?
맨션에 사람 있다.
오케이.
맨션 여기에 사람 있어.
와, 서버이네.
와, 아, 서버니 바로 올라가자. 야스로.
오케이.
서버니 정중앙이. 내 볏집 안 부서진다. 조심해라.
오케이.
거시가 않네.
평소에도 잘 안 부숨.
나 맨날 부수고 다니네.
와, 몸통 박치기.
아이, 피 안 달았으면 된 거다.
차 소리 나나?
창고로 갈까? 삼 집, 사 집은, 사 집은 사람 개 많이 올 것 같은데.
어, 사집은
여기 주차, 주유소에 사람 있다. 돌아와라. 주유소 사람 있어.
안 쏘나요?
여기 사람?
잡을 거임?
아니.
아, 저 주유소?
그냥 견제.
파집은 사람 그만 올 것 같는데. 옆 환자 갈까?
이야. 아, 판자 너무 쓰레기야.
쓰레기야.
십일 층 들어가야 되는데.
어.
사격장?
사집, 사집 괜찮겠어?
아, 아니, 아니. 어.
아야야야.
저거 그냥 창고 아니면 저기 주유소 가면 될 듯?
창고 가자, 창고. 없는 듯?
오케이.
야, 나 비오 내려온다. 창고 위로. 오른쪽, 오른쪽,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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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여기 앞에. 라이딩?
차에, 어, 우리, 우리구나.
차, 차 있다. 어이, 뭐야.
우리 거.
내려왔어. 하나.
저기, 나무?
기절. 나무 기절.
나이스.
한 명?
하나, 한 명밖에 못 봤는데.
내가 본 거 하나였어.
친구야, 어디 갔냐?
여기 옆집에서 쏘거든, 지금?
어, 뭐야,
위에 비유 하나 더.
돌아가. 구상 있나? 창고 안에?
제 시체 봐야 될 듯?
아, 맞을 것 같은데. 오까, 오까.
아니, 괜찮다.
오까, 오까,
음, 괜찮아, 괜찮아.
나 옆집 보이는 거 없음.
이 새끼 뭐 구상이 없노? 참. 야, 구상이 없는데? 버려놨나, 어디? 구상이 없음. 돌아갈게.
나도 구상 두 개.
아, 셋.
니마.
그 에스알 대창 있다.
차를 안으로 넣어야 됩니다.
서, 안에 못 넣을걸? 서클 때문에.
아, 밖으로 빼놔야 돼.
그 소리. 지나간다.
거기 칠탄.
안에 개집인가?
조끼, 차 어디 있어? 조끼 넣어놔야지.
주유소 쪽 사운드다.
차 안에 넣어놔도 돼. 요, 여기는 안 걸, 여기는 걸친. 나, 내, 내 차 넣어둔 거. 저기, 저기, 저기 차, 차, 차 있는데.
잠깐만. 조끼 넣어놓자. 어, 조끼 봤는데 어디 있어?
저기 사람 오거든? 이백 방향? 아, 기절.
어디 있어? 그요.
갔어, 갔어.
뒤에서 총소리 들리던데?
사집에 폭, 폭 까임, 방금.
여기 단차 십으로 들어가. 파란 핑 십으로.
일 평, 일 집, 일 층.
어, 여기 맞는데? 단차 아래?
어, 주유소.
하나 있다.
얘 연막, 연막 보임?
어.
나이스.
확, 뭐하나.
아니다, 이거 기절kill인가 보다.
음, 기절킬인가 보다.
우리 좀 더 내려가야 돼. 아, 이거 어디 가야 돼?
팔각, 팔각 받기는 좀 그렇지.
엘가 모르겠다.
개집 아니면
뭐야, 비오 한 명 타 있는데?
일단
이거 뭐야, 비오, 이제 내려오. 바로 앞에 보임? 비오?
개집 가는데?
저, 우리 나가야 돼.
가야 돼. 우리 가야 돼.
개집, 개집 하나.
어, 그냥 걸어갈 거야?
아, 나, 나 발진해.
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이거 갈 거가, 삼 번. 일 평씩 갈 거야?
일 평 가던 거 가야 될 것 같은데.
차 타봐.
와, 이거 위험하네.
차 타봐. 아니, 여기 돌 쓸래?
여기?
요 앞에, 어, 요 앞에, 어, 여기 있으면 되겠다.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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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이쪽. 아까 그,
아, 너무, 너무 광활지, 너무 광활지다. 그래,
위에 계속 쏜다, 돌.
여기.
존나 많은데? 서버에 있을 때?
어, 요 밑에 쓰자. 차라리 요 밑에 쓰자.
오케이, 오케이.
전마도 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씨발 계속 쏘고 있네. 아니, 안 조이네.
뒤에서, 뒤에서, 뒤에서 샷 나오거든?
노란핑 쪽에 두 팀인 듯?
아까 사집에, 있- 사집에 있던 애들 발진행했어.
오케이.
여기 오른쪽 봐야 돼.
라인 차?
우리 백구십, 백구십 쪽.
라인 근처 아까 있다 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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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있다.
성원, 니 조심해야 될 것.
아니야? 음, 두 명 있을 것 같아. 연막 쪽에 있다. 연막 쪽에. 일 평씩으로 오는데? 일 평 내 쪽으로 온다.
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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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.
뭐 끝이네.
대신 집에서 각 나온다, 이거.
이 번 핑 있던 애들 돌았는갑다. 일 번 핑 있는 애들 이래 돌아 들어간 것. 아야야, 대가리를 맞아? 와, 집, 집.
니 집.
아씨, 주사 하나하나. 위에 차?
우리 뒤.
위에 차?
그냥 지나가게 냅둬야겠다.
하나 기절? 차 하나 기절? 아, 집새끼 졸라게 건드네.
여기. 집으로 들어간다. 뒤쪽으로 들어갔어. 나이스. 집, 이 층.
요 집 이 층 둘.
응, 지울게.
나도 지울게. 대충 알았어. 우리 앞에 살짝 안 걸리나? 와, 안 걸리면 조, 좆대는데.
여기까지는 걸릴 듯? 여기 안 걸리네.
와, 제 빠지나?
여기 걸린다. 여기 차 세우고 써야 될 듯?
차, 가. 어, 차. 가.
유에이지 저거 빡 터졌는데. 들고 가볼게, 엄페로스.
응, 아, 아니, 그럼 내 거, 당근도 들고.
먼저 가서 자리 차려. 와, 이거 안 된다. 빡 다 터졌지. 이 새끼들 빡을 다 터잖아.
수현, 수현. 가자, 가자.
아, 성우랑 가. 나 발진행할게.
지금 집?
와야 돼.
오케이. 보고 가.
연막 하나 깔아놨다. 천천히 와.
파란 핑 쪽으로.
여기 기름통들.
지금 집에도.
와, 씨.
기다려.
아, 이거 어떻게 가노, 이거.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노?
여기. 여기 차 뒤. 하게. 어, 뭐야, 뒤에 팀 있다. 어, 이걸 또 대가리 맞나. 와.
내려올 수 있어?
아, 내려왔어.
연막감?
아, 됐다. 마지막 구상이.
더 하나 줄게. 음료수는 있어?
어, 있어, 세 개. 뒤에도 있대, 팀 풀 세 개. 열 명. 연못 까고 버텨야 되나.
아, 나 연막이 많이 없어서.
어디 쪽이? 뭐야, 집. 아까. 와, 이걸 못 잡았어, 우리. 와, 좆됐다.
와, 안 죽네?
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.
나 자기장 옴.
어. 차 한 명 끌고 가야 되나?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나 자기장 막고 있었구나.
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아, 나 자기장 막고 있는지 몰랐어.
어, 이 등?
아, 이 등이네.
라스트. <laughs>
까비, 까비.
됐다.
아, 쟤, 쟤네들 자리가 너무 좋았네.
됐어.
이러면 피카 형도 깨진 건가?
그치?
안 나갔으면 깨지지 않았나?
음.
어, 쫑이지?
똥똥.